거기는 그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, 응? 이거는 막 빨래를 말리는 거야, 이 새끼야. 내려와, 빨리. 아이, 내려와. 내일 비 온다 그래서 들여다 놓은 거야. 아이, 똥강아지. 내려와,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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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야, 그거 부러져, 임마. 야, 반디. 부러진다니까? 내려와, 빨리. 이거 봐, 이거 흰 거 봐, 이거. <laughs> 똥강아지야. 아니, 찍지 말라는 게 아니고, 이 새끼야. <laughs> 하니는, 하니는 그 얘기가 아니고, 야, 네가 내려와야지 왜, 이 자식아, 아주 그냥. 빨리 내려와. 그 부러져. 일로 와. 에? 그 올라갈 데가 어딨냐? 야, 똥강아지. 이 새끼야, 똥강아지야. <laughs> 내일 비 온다 그래서 이거 빨래를 들여다 놓은 거라니까. 야, 내려와. 야. 아이, 이 자식, 그냥 똥강아지 새끼 그냥 아주 그냥. 하니야, 올라가면 안 된다고 얘기 좀 해줘. 하니야, 이거는 장난감이 아니고. 하니 일로 와. 일로 와, 하니. 일로 와. 반디한테 얘기 좀 해줘. 저게 지금 올라갈 때냐? 응? 저게 올라갈 때야, 저기가? 이 자식아. <laughs> 아니야. 너도 그래, 임마. 너도 임마. 나이를 먹었으면 알만한 놈이 임마. 얘기를 해줘야지. 이 자식아. 그 빨래 그거 어떡할 거야? 니 또 털도 다 묻었는데. 시기 아주 그냥. <laughs> 반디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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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탁할게. 일로 와봐. 하, 너 놀으라고 한 게 아니고 이 새끼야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이걸 좀 걷었으면 좋겠지만 이게 덜 말라서 거들... 자식이 아주 그냥. 야, 부러지면 어떡할 거야? 똥강아지? <laughs> 이렇게 생긴 장난감을 사줄까? 어? 야, 엄마, 이렇게 생긴 장난감을 사줄까? 아, 야. <laughs> 아유, 이 자식 아주 그냥. 아이고, 이게, 이게 버티는 게 신기하다, 이게. 이게 어떻게 버티지? <laughs> 반디야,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, 이 자식아? 야, 너는 어느 별에서 왔어? 응? 수염만 막 길어가지고, 이 새끼냐, 아주 그냥, 응? 이거, 이거, 이거 무너지면 이거 어떡할 거야, 이거 무너지면. <laughs> 하니야, 얘 어떡하지? 일로 와봐. 하니, 일로 와봐. 하니야, 관심 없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, 하니. 얘 어떡할 거야? 하니야, 얘 어떻게 해? 저 새끼 좀 말려봐, 이 새끼 좀. 아주 그냥 사정을 하고 있다. 저거 어떡하지? 하니? 응? 이 새끼 어떡하지, 이 새끼 저거. 이대로 놔두고 내일 아침이 되면 아주 그냥 난리가 날 텐데.